안녕하세요. 엄마의 부뚜막입니다. 오늘은 다이어트 때문에 늘 고민하는 딸들을 위해 종종 해주는 저칼로리 김밥을 해보려고 합니다. 양배추를 이건 사백 그램입니다. 양배추를 채쳐서 물에다 담궈 놓을 겁니다. 양배추는 식초 두 스푼 넣고 물에다가 오 분만 담갔다가 씻을 겁니다. 오이는 반을 갈라서 씨를 제거합니다. 티스푼으로 씨를 이렇게 빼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게 좀 절거주기 위해서 좀 꼬들꼬들하게 해주면은 비린맛도 덜하고 훨씬 더 식감이 좋습니다. 소금과 설탕을 이렇게 좀 뿌려줍니다.
단무지 대신인 거야?
예, 이렇게 해서, 어, 뿌렸다가 한 십 분만 절거주면은 이게 식감이 훨씬 더 맛있게 살아나니까 이렇게 해놓습니다. 당근은 채 썰어도 되지만 이런 도구가 있으면 이런 걸로 사, 사용해서 하면 됩니다.
한 개를 다 쓰는 거야?
한 개 다 안 쓸 거예요. 이게 양이 사백 그램이 돼서 한 개까지 다 안 쓸 것 같아요. 전자레인지에 이 분만 돌리겠습니다. 양배추도 씻어서 똑같은 방법으로 이 분만 전자레인지에 돌릴 겁니다. 계란을 까서 부쳐보려고 합니다. 볶은 소금 조금만 넣겠습니다. 많이 넣지 않습니다. 티스푼 사분의 일 정도.
기름은 살짝만 두릅니다. 이거는 저는 올리브 오일입니다. 계란지단은 기름이 많이 들어가면은 기름이 계란이 튀겨지듯이 해서 약간만 합니다. 약한 불에 천천히 익혀줄 겁니다.
와, 완벽합니다.
이거 잡곡밥인데요. 귀리 이런 거 섞어서 잡곡을 많이 넣습니다. 여기에 소금만 조금만 넣습니다. 한 꼬집만요.
이 밥으로 한 다섯 줄 만들어?
예, 이 밥으로 한 다섯 줄로 만들 겁니다. 깨를 조금 넣고
참기름은 안 넣네.
참기름은 안 넣을 거예요.
왜요?
참기름이 칼로리가 높으니까 마지막에 김에 바른 것만 참기름을 하려고 그래요.
아, 난 참기름을 넣는 게 좋은데.
할 수 없습니다. 다이어트 하세요.
<laughs> Oh my god.
양배추 이거 씻어서 딱 이 분 전자레인지에 딱 찐 겁니다. 구운 소금 한 꼬집만 넣고요. 이 당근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다이어트 레시피라고 했는데 소금이 은근 많이 들어가네요?
아이, 간이 아주 조금 들어갔어요. 이거 예, 간이 좀 어느 정도 짜지는 않아도 조금 맞아야지 다이어트 하는 사람도 그래도 다이어트다 하고 하면 스트레스 받으니까 그래도 조금 먹는 맛이 있어야 되잖아요.
맞습니다, 어머니.
밥은 아주 조금만 넣겠습니다.
거의 밥밥을 꽉 채우지 않고 김이 보일 정도로.
예, 예, 아주 조금만 넣습니다. 그래도 밥알이 조금 들어가야지 다이어트 하는 사람도 밥 먹는 기분이 나지 않을까요?
그래서 제가 다이어트가 안 됩니다. <laughs> 엄마의 부뚜막 김이상공 때문이죠.
아주 저칼로리예요. 깻잎을 좀 깔고요. 계란은 조금 더 잘라볼게요.
여기에 아까 오이 절근 거 씻어갖고 한번 꼭 짠 겁니다. 양배추를 조금 듬뿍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거 제가 지금 우엉을 졸여 놓은 건데 저 영상에 보시면 우엉 조림이 있습니다.
진짜 맛 좋아요.
닭가슴살, 그냥 닭가슴살 구워도 되지만 요즘엔 편리하게 나온 거 마트에도 가보면 구워놓은 닭가슴살이 있습니다. 그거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벌써 든든하네.
당근도 좀 넉넉히 넣어줄 겁니다. 밀가루 한, 반 스푼 넣고 전자레인지에다가 물, 물 한 스푼 반만 넣고 삼십 초만 돌리면은 이렇게 풀이 써집니다. 여기에 물을 해, 해가지고 하는 경우도 있지만 물을 하면은 김에 물을 하면 비린 맛이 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방법을 해서 합니다.
와, 대박. 하나 완성. 와,
참기름을 조금 아무데도 안 발랐기 때문에, 안 넣었기 때문에 여기 겉에만 발라줄 거예요. 썰어 볼게요. 머리로 깨만, 깨만 이렇게 뿌려주면 다 됐습니다.
와, 아, 맛있겠다. 음, 음, 알차고 야채만 있어서 그게 뭔가 비어져 있는 맛이 허한 느낌이 아니고 먹으면서 씹으면서도 닭가슴살하고 오독오독 씹히는 오이 그리고 우엉이 있어서 단맛과 짠맛 이런 게 풍성하게 느껴지면서 그냥 진짜 일반 김밥같이 느껴진다.
그치?
그리고 맛이 조화로워. 음. 그리고 일단 깻잎이 들어가니까 마치 내가 참치김밥을 먹고 있다는 그런 상상을 하게 되는 그런 느낌도 들고. 와, 맞죠요?
그치?
음.